음, 제이가 이제 좀 알겠어요. 조금 여기 분들께 여쭤봤는데 저는 J열 보여드릴게요. 여기 J열로 6시, 6시 반까지 된답니다. 그리고 카트도 하나 구했어요. 이제는 조금 쉴 수 있는 공간을 찾아서 좀 쉬다가 사올게요. 테이크아웃 했어요. 이제 가봅시다. 조금 쉴 수 있는 조용한 공간으로 가고 싶은데 얼른 가서 햄버거 먹고 조금 쉬고 저녁 6시까지 뭐 하지? 크리스피 치킨 먹어.
일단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저는 이렇게 해외여행이 사실 처음이고, 그 다음에 인천국제공항도 오늘 처음이고, 근데 이제 20대 처음으로 프랑스 파리에 가게 되었습니다. 약간 버킷리스트 중 하나였어요. 프랑스 파리를 가는 게. 그래서 일단 항공편 같은 경우에는 중국 동방항공을 예약을 해서 오전 9시 비행기로 상하이로 갔다가 상하이에서 이제 파리로, 샤를드골 공항으로 경유하는 그런 코스를 갔고요. 비행시간은 약 17시간 정도? 네, 그래서 아마 저녁 6시 반쯤? 6시에서 6시 반쯤 도착하는 걸로 알고 있고, 네, 거기에서 이제 바로 파리로 이동해서 총 42일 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귀국일이 1월 19일이에요. 네, 솔직히 걱정도 많고 첫 여행이라서 뭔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고 하지만 이제 나름 준비 열심히 했으니까 재밌게 봐주시고요. 주로 이제 프랑스를 가게 되면 일단 가장 많이 하고 싶은 건 레스토랑 많이 가는 거. 네. 그 다음에 프랑스는 또 제과 제빵이 유명하다, 제과나 베이커리가 유명하다 보니까 파티시에나, 그래서 많이 레스토랑이나 그 다음에 디저트류들, 빵이나 디저트류들 많이 먹어보는 거. 또 만약 기회가 된다면 그쪽에서도 사람들도 많이 만나보고 그러고 싶기도 하고. 근데 일단은 모든 게 저한테는 첫 도전이에요. 여행도 그렇고 이거 유튜브 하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많이 부족한 점이 보일 수도 있고, 당연히 부족한 점이 보일 수도 있고 그렇겠지만 많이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할 테니까 네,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아까 여기 직원분들께 여쭤봤는데, 제가 중국 동방항공 상하이 편 6시, 아, 7시 50분? 아니다, 8시 50분 비행기가 이제 J열? J, 입구 J 쪽으로 8시 50분, 6시까지 가도록 가서 위탁 수화물이랑 위탁 수화물 맡기고 티켓 찾고 그러라고 하시더라고요. 일단 모를 때는 묻는 게 최고입니다. 이제 남은 거는 이제 6시까지 기다리는 거. 좀 구경을 하고 싶긴 한데 지금 시간도 시간이고 제가 생각보다 좀 피곤해서 조금 그냥 여기 앉아서 좀 쉬다가 시간 되면 체크인? 네, 저희 가서 체크인하고 비행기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여행도 처음이고 이렇게 영상 찍는 것도 처음이라서 사실 좀 혼란스럽긴 해요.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clears throat> 영상을 잘 찍는 상태에서 여행을 가거나 여행이 익숙한 상태에서 영상을 찍으면 잘 모르겠는데 둘 다 처음이다 보니까 아마 조금 좀 우왕좌왕하는 모습이 보일 텐데 최대한 빨리 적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편집을 끝냈습니다. 지금 시간이 2시 14분. 그래서 약 한 3시간 50분 정도 남았어요. 뭔가 저도 일행이 있으면 잘 것 같은데 일행이 없으니까 괜히 잠들었다가 <laughs> 혹시나 괜히 잠들었다가 물건을 누군가 가져갈까봐 혹시나 그래서 잠 못 자고 그냥 편집했어요.
그래도 아마 체크인 6시에 하고 위탁송을 보내고 체크인하고 라운지로 들어가면 그때 조금 둘러볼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상하이로 가는 한 2시간 정도 걸리고 거기에서 또 아마 1시간 혹은 2시간 정도 대기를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경유하는 거라서 네, 그거 하고 그 다음에 17시간 비행, 그때 조금 숙면을 취하던지 쉬던지 하겠습니다. 배도 그렇게 고프지 않아서 남은 시간 그냥 좀 쉬다가, 네, 핸드폰 만지면서 좀 쉬다가 나중에 체크인 할 때 영상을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